이변의 시즌이 될 것이라는 예고만큼이나 MBN 현역가왕3을 둘러싼 기대와 긴장감이 방송가 전체를 흔들고 있다. 12월 24일 첫 방송을 앞두고 제작사는 그동안 철저한 비공개 전략을 유지해왔으나 최근 일부 공식 발표와 보도 자료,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의 증언을 통해 프로그램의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 특히 올해는 TV조선 미스트롯 4와 같은 시기 맞대결이 성사되면서 두 프로그램이 전혀 다른 전략으로 시청자층을 공략하고 있는 점이 전문가들의 집중 분석 대상이 되고 있다. 업계에서는 올해 연말 트로트 예능 전쟁의 승패는 단순한 스타 파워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시스템, 연출, 캐스팅 전략에서 갈릴 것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 MBN이 선택한 가장 특징적인 전략은 바로 비공개 중심의 정보 통제다. 미스트롯4가 마스터 18명을 일찌감치 모든 라인업을 공개하고 88팀의 출연진을 전체 발표하며 대규모 홍보를 펼친 것과 달리 현역가왕3은 마스터 라인업조차 한 번에 공개하지 않았다. 참가자 리스트 역시 공식 발표된 인원은 9명뿐이며 나머지는 소문으로만 떠도는 상태다. 이 같은 방식은 일반적인 오디션 홍보 방식과 완전히 반대되는 전략이다. 한방송연예 전문가는 MBN이 이번에 택한 방식은 의도적인 신비주의 전략으로 보인다. 정보가 극도로 차단될수록 궁금증은 배가 되고 시청자들은 첫 방송에 몰려들 수밖에 없다고 분석했다. 그는 이어 특히 경쟁작인 미스트롯4가 모든 정보를 오픈하며 대중의 관심을 초반에 흡수하려 했다면 MBN은 마지막까지 정보를 아끼며 반사 효과를 극대화하는 구조를 취하고 있다고 평가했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화제가 된 것은 바로 MC 신동엽이 티저 영상에서 직접 언급한 문장이다. MC를 빼고 모든 게 바뀌었다. 이 짧은 한 문장은 업계 전체를 술렁이게 만들기에 충분했다. 실제로 현역가왕3은 기존 시즌과 비교해 예심 방식부터 완전히 다르다. 미스트롯 시리즈가 마스터 예심 시스템을 유지한 것과 달리 현역가왕3은 마녀사냥 형식이라는 파격적인 예심 방식을 도입했다. 이 방식의 구체적인 내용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으나 제작사 내부 관계자는 과정부터 결과까지 모든 장면이 오직 실력과 생존을 기준으로 흘러간다. 프로의 정글이라는 캐치프레이즈가 그냥 나온 말이 아니다라며 일부 분위기를 암시했다. 이 관계자는 기존 트로트 오디션의 문법을 완전히 뒤흔드는 가장 강력한 시스템이라고 표현했다.
그렇다면 참가자 면면은 어떨까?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공개된 출연자는 홍지훈, 김태현, 홍자, 차지연, 스테파니, 배다해, 금잔디, 간미연, 하유량 등 총 9명이다. 모두 이름값만으로 무게감이 상당한 인물들이다. 특히 홍자와 차지연 같은 경우는 이미 시청자들 사이에서 무대에 서는 순간 판도가 바뀌는 클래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한 음악평론가는 이번 시즌은 그야말로 현역들의 자존심 전쟁이다. 이미 검증된 실력자들이기 때문에 변수도 많고 예측도 어렵다고 말했다. 그는 무명 가수들의 신데렐라 스토리를 중심으로 했던 미스트롯4와 정반대의 성격으로 현역가왕3은 실력, 경력, 커리어가 충돌하는 3중 전쟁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공식 발표 외에도 다양한 소문이 업계를 달구고 있다. 특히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인물은 바로 빈서다. 이미 여러 촬영장에서 목격담이 돌고 있으며 관계자들 사이에선 사실상 확정이라는 말까지 나온다. 또한 이수연, 김의영, 두리, 유원정, 신미래, 진솔이 등도 유력 후보로 거론된다. 그 가운데 진솔이는 현역가왕 3의 가장 흥미로운 변수로 언급된다. 이유는 바로 그녀가 김다현의 친언니이기 때문이다. 음악 전문 기자는 세상에서 가장 치열한 경쟁은 가족끼리의 경쟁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다. 김다현이 이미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신성이라면 언니 진솔이는 얼마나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시청자들이 궁금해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또 다른 관심 포인트는 바로 코어 보컬 라인업이다. 손승현, 김유아, 최수연 등 이미 가창력으로 인정받은 가수들의 합류 가능성은 전문가들에게는 시즌 판도를 뒤흔들 핵심 변수로 해석된다. 특히 손승현은 여러 차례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실력파로 자리 잡은 가수다. SNS에서는 벌써부터 손승현 나오면 우승 싸움은 다시 시작이다. 프로 중에 프로가 온다와 같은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현재까지 알려진 인물은 정훈희, 정수라, 서주경, 린, 이수경 등이다. 마스터 라인업 역시 범상치 않다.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조합이라는 것이 업계 평가다. 특히 이수경의 합류는 뜻밖의 화약고로 평가되고 있다. 이유는 바로 이수경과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 간의 계약 협상 과정에서 불화설이 돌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갈등보다는 협상 조건의 차이였던 것으로 보이며 이번 참여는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한 예능 PD는 이수경의 합류는 상징성이 크다. 현역가왕 3의 심사 기준이 얼마나 프로페셔널할지 가늠할 수 있게 한다고 해석했다. 미스트롯4는 거대한 볼륨과 화려한 신인 발굴을 목표로 한 시스템이다.
현역가왕3과 미스트롯4의 비교 역시 흥미롭다. 반면 현역가왕3은 정예 멤버의 초집중 생존 경쟁이라는 구조로 접근한다. 한 방송 평론가는 미스트롯4는 새로운 스타를 만드는 구조이고 현역가왕3은 이미 스타인 현역들이 다시 전쟁터에 뛰어드는 구조다. 즉, 전자는 발전적 서사, 후자는 충돌형 서사라고 정리했다. 그는 두 프로그램이 같은 시기에 방영되는 것은 시청률 경쟁을 넘어 한국 트로트 예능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상징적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미 폭발적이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라인업이면 역대급 시즌 확정, 마녀사냥 예심이 뭔지 궁금해서 못 참겠다. 미스트롯 4보다 훨씬 빡센 느낌, MBN이 제대로 칼을 갈았네와 같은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유튜브 댓글에서는 신동엽의 올킬 진행 기대한다. 가왕전의 무게감은 미스트롯보다 한 단계 위다. MBN이 이번에는 큰 승부수를 던졌다라는 의견들이 다수다. 특히 3040 여성 시청자층에서의 호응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번 시즌이 트로트 예능 판도를 재편할 시즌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특히 마스터 라인업과 참가자들의 커리어급 무게감은 이 정도 규모의 현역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것이 가능한가? 라는 의문이 나올 정도다. 음악산업 연구자 A씨는 2025년 트로트 시장은 팬덤 중심 구조에서 콘텐츠 중심 구조로 변하고 있다. 현역가왕 3과 같은 고수 중심의 프로그램이 강력한 영향력을 지닐 수 있다고 분석했다. 첫 방송을 앞둔 현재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와 MBN은 숨을 고르는 분위기다. 업계에서는 MBN이 올해는 반드시 승부수를 던졌다. 미스트롯 4와의 정면 대결을 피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분명하다고 평가한다. 실제로 크레아 스튜디오는 이번 프로그램을 프로의 정글이라는 문구로 요약하며 오디션이 아니라 생존전이라는 뉘앙스를 강조하고 있다. 이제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12월 24일 첫 방송으로 향한다. 미스터리한 예심 방식, 화려한 라인업, 강력한 마스터 조합, 그리고 업계 전체가 주목하는 시청률 전쟁. 과연 이번 시즌은 트로트 예능 역사에 어떤 새로운 변곡점을 남길 것인가? 한 음악 평론가의 말처럼 이번 싸움은 누가 이기느냐보다 한국 트로트 예능의 다음 5년을 누가 정의하느냐의 문제가 될지 모른다. 전문가들은 이 전쟁을 2025년 예능 최전선이라 부르고 있다. 팬들은 이미 심장이 두근거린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이제 단 하나의 질문만을 품고 있다. 과연 이번에는 현역가왕이 미스트롯의 기세를 꺾을 수 있을까?